김수환 추기경의 인생 명언 10가지. 1. 말. 말을 많이 할수록 필요 없는 말이 나오게 마련이다. 두 귀로 많이 들으며 입은 세 번 생각하고 열어라. 2. 독서. 수입의 1%는 책을 사는데 투자하라. 옷이 헤어지면 입을 수 없어 버려야 하지만 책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위대한 가치가 있다. 3. 노점상. 노점상에서 물건을 사려거든 깎지 마라. 그냥 돈을 주고 사면 나태함을 키우지만 부르는 대로 주고 사면 희망과 건강을 선물하는 것이다. 4. 웃음. 매일 웃는 연습을 해라. 웃음은 만병의 예방약이자 치료약이다. 웃음은 노인을 젊게 하고 젊은이를 동자로 만든다. 5. TV 바보상자. 텔레비전을 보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지 마라. 술에 취하면 정신을 잃고 마약에 취하면 이성을 잃지만 텔레비전에 취하면 생각이 마비되며 바보가 된다. 6. 성냄. 화내는 사람은 언제나 손해를 보기 마련이다. 화내는 사람은 스스로를 죽이고 남도 죽인다. 화내는 사람 곁에는 아무도 가까이 오지 않아서 언제나 외롭고 쓸쓸할 뿐이다. 7. 기도. 기도는 녹슨 쇠뭉치도 녹이며 천년 암흑 동굴을 밝혀주는 한 줄기 빛이다. 두 무릎 꿇고 불을 켜기보다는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사람이 더 강하다. 기도는 자성을 찾게 하고 만생을 유익하게 한다. 8. 이웃. 무슨 일이 있어도 이웃과 등지지 마라. 이웃은 나의 모습을 비추는 큰 거울과 같다. 이웃이 나를 마주할 때 외면하거나 미소를 보내지 않으면 목욕하고 바로 앉아 스스로를 곰곰이 뒤돌아봐라. 9. 사랑. 머리와 입으로 나누는 사랑에는 향기가 없다. 진정한 사랑은 이해, 관용, 포용, 동화, 자기 낮춤이 선행된다. 나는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70년이 걸렸다. 10. 멈춤. 가끔은 칠흑 같은 어두운 방에서 자신을 바라보라. 마음의 눈으로, 마음의 가슴으로. 주인이 되어 있는 누구인가, 어디서 왔나? 어디로 가나를 조급함이 사라지고 삶에 대한 여유로움이 생기니. 김수환 추기경.